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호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간 사월 십이일 오후 열두 시 삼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주말을 대비하여 돈이 되는 알찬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일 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제 포트폴리오 먼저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시작할게요. 자, 이클, 이더리움, 엑시, 인피니티, 헌트, 칠리즈, 리플 등등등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수익률입니다. 특히 어제 진입한 저스트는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계좌의 잔고는 꾸준히 오억 원씩 인출하여 반감기 폭등 대비하여 포트폴리오 새로 구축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감기 폭등 유력한 종목들 위주로 빠르게 포트폴리오 개편 끝낸 후 편하게 세력 목표가 따라가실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본론으로 돌아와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질리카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짧고 쉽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오늘은 피보나치 되돌림의 수많은 구간 중에서 영 점 삼팔이 구간과 영 점 오 구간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질리카의 경우 영 점 오 구간에 강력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강한 조정이 지속되고 있음에도 꾸준하게 아래 꼬리를 달고 말아 올리려고 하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더불어 영 점 삼팔이 구간 돌파 이후에 육십삼 원 전고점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 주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자리가 더욱더 중요한 겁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외에 미리 그어드린 여기 오십일 원 단기 주요 매물대가 보이실 겁니다. 지지 및 저항선의 역할로 수시로 손바뀜이 일어난 모습인데요. 현재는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크게 걱정할 부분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즉슨 캔들 아래쪽에 이동 평균선들을 보시게 되면 여기 보이는 오 일 단기 이평선 제외한 모든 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강력한 상승 추세를 띠고 있습니다. 자, 오 일 이평선과 이십 일 이평선은 잠시 꼬여있는 상태지만 영 점 삼팔이 구간 돌파 이후엔 다시금 골든크로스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음 주로 다가온 반감기 영향으로 아래쪽에 쌓여있는 막대한 양의 거래량까지 소화될 경우 전고점 육십삼 원은 가볍게 넘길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겁니다. 전고점 육십삼 원 돌파 이후엔 다음 매물대인 백오십 원까지는 뚜렷한 저항선이 없어서 역사적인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전망으로 인해 중국의 코인인 이 네오 같은 경우는 이미 한 차례 폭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다음 차례로는 비체인, 트론, 질리카가 언급되고 있는 만큼 실시간 대응 필수로 하셔서 꼭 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됩니다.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타점과 대응법 외에도 어제 진입한 저스트 같은 수익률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질리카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